졸업했다고요? 오늘 졸업했어요? 아니 졸업을 아, 아 지금 졸업 시즌이네? 야, 축하드립니다잉. 야, 고등학교 졸업 벌써 육 년 전이네. 축하드립니다. 그럼 대학교 졸업 어떻게 함? 지금 못 만날 거 아니야? 오늘 그것도 졸업 온라인 졸업식인가? 졸업장만 받고 끝났다고? 아, 그래도 모이긴 했어요? 음. 어, 다들 졸업하면 그거 한 다음에 학사모 던져야 된다며, 학사모. 요즘은 안 그러나? 저 대학 안 나와서 몰라요. 언제적이냐고? 아, 미안하다. 내가 고등, 내가 대학교 졸업을 영화로만 봐가지고. 야, 미안하다. 호호. 여기 깜짝이야. 씨. 잠깐만. 에이알? 나 샷건인데? 이제 끝을 볼까요? 저는 필요 없는 살상은 하고 싶지 않아요. 제 얘기 들리시나요? 이게 제 마지막 경고였습니다. 어머! 와, 엄청 많아 사람 여기. 나한테 제발 한 입만 줄, 한 입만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한 입만, 한 입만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아. 어, 기다렸고 이러면서 갑자기 나무 뒤에서 라던가. 벌써 보고 오셨어요? 잘했습니다. 나 발소리 들은 것 같은데? 아닌가? 저거 봐! 오오오오! 오늘 잘생겼다고요? 오늘만? 오! 맵고 맵고 맵고! 아! 아니 저기서 어떻게 머리를 맞아? What the fuck? 어? 와, 실화야? 잠깐만. 와, 실화야? 잠깐만. 지진이 부러짐. 아, 실화임? 아니 레전.
아니 마우스 조, 마이크 조절하고 있는데 갑자기 뭐가 틱 하고 떨어져. 뭐지? 하고 있었는데 마이크를 잡아주는 이런 고정핀이 있거든요? 근데 뭐가 탁 하고 떨어지길래 어 뭐야 뭐지? 하고 딱 봤는데 아 그래서 이걸 줬구나. 플라스틱이 아니라 쇠로 된 거 부러지면 쓰라고. 난 이거 왜 또 줬나 했네.
젠장.
어머 잠깐만 이거 안 돌아. 어 잠깐만. 아 이거 벤치 가져야 되는데? 아 잠깐만요. 아씨.
안녕하세요.
Hi. 야 사람 뭐야? 쟤 지금 뒤에 앞에 보고 있는 거 아니냐? 어? What the hell? 아! 하! 하! 아! 아! 그래, 어서 오고. 아! 어씨 깜짝이야 이씨.
콩천님 단판부터 치킨 먹으면 이만 원 어때요?
아 좋죠! 뭐 함정 그런 건가? 아! 세대 맞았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콩천이고요. 이제부터 당신의 길리 슈트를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여기 있네? What are you running? What are you? 감사합니다. 길리 슈트 제가 가져갈게요. 뭐야, 누구 왔는데? 어허, 성질 급하구만 친구.
아! 아! What the fuck? 아, 제발 총! 내가 펀치전으로 싸워서 어, 잠깐, 잠깐, 어! 어, 이 자식. 핫 카운터! 어! 어! Hey, come on! Hey, come on, yo, come on, yo, come on, yo! 좋았어. 끌어들임. 아, 그 액션씬. 지금 보면은 약간 그 효과. What the hell? What the fuck? 저 같은데요? 아, 소리 개극혐. 에, 에, 에? 음, 감사. 오, 차까지? 음, 맛있어요. 베리까지 감사합니다. 어? 이게 안 죽네? 잠깐만.
다음 판 치킨 시 삼천 원 되나? 너무 적다고 하면 정말 나쁜 사람이야, 알겠냐고.
아!
빨리 대답해.
아, 좋죠, 좋죠. 뭐라고? 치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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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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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호! 헤헤이. 오, 오. 제발 저 안에 들어가라.
나이스! 자식이 말이야!
다음 판 치킨시 삼천 원 되나? 너무 적다고 하면 정말 나쁜 사람이야, 알겠냐고.
아, 알았다고.
빨리 대답해.
<laughs> 알았어. 아, 근데 적은데? 그럼 나쁜 사람 할게요. 너무 적은데요? 나쁜 사람 하면 더 주시나요 혹시?
미안, 나쁜 사람이랑 안 놀아서요. 전 이만 가볼게요. 아니에요. 전 착하니까 한번 기회를 줌. 삼천 원 작아요.
아! 아니 주시는 게 어디야? 어디 시건방지게 삼천 원이 작단 소리를 하고 있어.
변덕쟁이 콩천. 크크크크크크.
아유 말말! 괜찮아요. 아, 뭐 킬 싹쓸이 하고 있잖아요. 아, 잠깐, 킬 미션이 아닌데? 아니, 그냥 다음 판부터 그거니까 사실 이번 판 빨리 끝내려고 했어요. 허험험. 아! 개많이 박았는데? 아! 어떻게 머리가! 아니 근데 이거 어? 아니 근데 이거
Nuclear launch detected.
바이바이.